오늘 종목을 제가 전반적으로 가져올 때 가장 신경 썼던 건 뭐냐면, 최근 시장이 이렇게 좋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우상향을 했던 종목을 가져올 것인가, 혹은 어, 나름 이제 바닥을 다졌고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을 가져와야 되는 것인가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웬만하면 바닥에서 좀 올라오는 기업을 좀 가져왔어요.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치과 임플란트로 유명한 기업이죠. 예, 오스템 임플란트.
네.
이거는 무슨 기업인지 설명을 안 해도 이미 사업명에서도 네, 나타났듯이 임플란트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인데, 이제 올 칠월이죠.
네, <laughs> 맞아요. 네.
이제 이번 달부터 만 육십오 세 이상 이제 어르신분들이 그 임플란트 치료를 받을 때 기존에 부담했던 비율이 오십 퍼센트였었는데요. 삼십오 퍼센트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로 좀 감면을 해줬었습니다.
네.
해줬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이 임플란트 시술에 대한 접근성이 용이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임플란트, 임플란트, 오스템 임플란트의 이, 삼 분기 실적에 충분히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관점을 좀 볼 수가 있겠고, 지금 오스템 임플란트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네.
아, 제가 항상 이 몽타주에 가지고 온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꼭 오른 상태에서 이거를 보여드리는데 참 곤란합니다.
<laughs> 지금
왜냐하면 제가 이거를 오만 이천 원 이하에서 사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지금 오만 삼천팔백 원까지 간 상황이라서 일단은 제가 매수가를 정정을 해드리면 오만 삼천팔백 원이죠.
<laughs> 네.
차라리 오만 삼천 원 이하로 내려오면 그때 사시는 것이 굉장히 좋다.
음, 안 내려오면 사지 마요?
네, 안 내려오면 안 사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고점 돌파형이라 그래서 이 앞에 이제 전고점을 돌파를 하러 지금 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괜히 이제 올랐다라고 했을 때 올라서 이제 그 붙어버리면 고점에 물릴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돌파 못하고 조정을 받으면 또 꼼짝없이 고점에 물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만 삼천 원이 내려오지 않는 이상에는 안 사시는 것이 굉장히 좋고, 또 얼-, 얼마 차이 안 납니다.
네. 음.
지금 칠백 원 밑으로만 내려오면 사시면 되는데 오만 삼천 원에 내려오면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이 오만 팔천 원까지도 저는 볼 수 있고, 여기를 뚫는다라고 한다면 육만 삼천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이제 제가 제시를 드리는데, 저는 충분히 육만 삼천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왜냐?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그 본인 부담률이 감면되는 거는 단기적 이슈가 아니에요.
네.
이게 장기적 이슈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충분히 호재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중장기 관점으로 보든 단기 관점으로 보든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오스템 임플란트 차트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충분히 붙기에는 굉장히 낮은 자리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마음 편히 붙으셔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마음 편히 붙으실 경우에는 꼭 오만 삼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예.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